산돼지가 있어요? 야호. 가정집이야. 과연?
집이 어딘데요?
서울.
어이, 멀리 쌌네.
왜? 엄청 멀리 있었어. 돼지? 산돼지가 있어요?
음, 만일에, 만일에.
<laughs> 아, 만일에.
안 나와.
아, 아. 사람 있으면 안 나오는데?
낮에는.
네. 여기가 선착장 입구거든요. 화장실 앞에. 여기서 출발. 미인도 전망대까지만 갔다 다시 돌아오겠어요. 이거 다 돌면 그 너무 오래 걸리겠죠?
절대.
그렇게 또 절대 안 된다고까지 얘기를.
절대 안 되니까요.
힘들다. 가벼이 보면 안 되겠어. 아니, 이 길이 맞나? 의심스럽네, 갑자기. 자, 이제 등반에 집중하자. 야호! 비진도로 놀러 <laughs> 오세요. <laughs> 예! 아니, 복장은 거의 지금 서퍼요.
자, 논다. 좋아. 오, 맡겨. 흐르게 맡겨. 아.
아, 이제 이 비진도를 떠납니다. 오후 다섯 시 십오 분 차여서 너무 아쉬워. 윤슬이 너무 예쁘죠? 진짜 이 맑은 물에 이 쓰레기. 여러분, 쓰레기는 꼭 섬 바깥으로 가져가면 너무 좋지만 그게 아니면 쓰레기통에라도 넣읍시다. 다시 여객 터미널.
접근하면은 어이 정말 어, 우리 선배 최고다. 어.
세상에.
예, 예. 그래가지고 저 어, 매주 수요일하고 목요일하고 그, 그 이달에 그 사업장이 그 뭐 얘기를 합시다. 뭐 같이 밥방을 먹읍시다고 뭐 본인 밥방을 산답니다.
다른 사람 몰라도 내 전화는 무조건 받을 걸로 내 생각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서.
어서.
앞으로 나가야 돼.
진짜 우리 통영 너무 서울 촌년
그것까지도 내 얘기도 했.
음!
진짜 술안.
와, 감칠맛 진짜 대박이다. 홍합을 구워 먹을 생각을 안 해봤네. 비진도만 갔다가 다찌집만 돌아가면서 번갈아서 하나씩만 돌아도. <laughs> 통영에서 만난 서울 삼겹살이다. 아, 근데 진짜 너무 배부르다. 네, 간단하게 소화를 시킵시다. 왜 그 유원지에서 파는 이게 소프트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뚜룩 이렇게 생긴 거 있지?
아, 뭔지 알아. 롯데리아 열려있잖아.
그거 먹고 싶어. 통영 좋다. 이렇게 좋은 곳이라니. 아, 문 닫았슈.
아이스크림 끝났죠.
어! <laughs> 아싸.
왕. 음, 감사합니다. 많이 많이. 음.
아,
왜? 왜 그래?
당황스러운 맛이야. 약간 진짜 그 젖소에서 방금 짠 그런 우유 맛 나는데? 치킨 롯데리아, 맥도날드.
음. 만만 있구만.
응?
<laughs> 거북선. 가득 찬 배에 음식물, 음식물 사이사이를 얘가 메꿔주는 기분이야. <laughs> 비로소 완성된 위야. 코스가 딱이네. 바다봄 카페. 지금 동피랑 벽화마을에 가봅니다. 물론 모든 상점은 다 끝났지만 Hello 동피랑. 아, 그래서 강아지보다 고양이가 많다. 바닷가 마을이어서 생선 좋아하니까. 나 진짜 강아지 본 적 없어. 아이? 이상한데? 가정집이야.
맞아. 그렇다.
오늘 전망대만 두 군데를 가네. <laughs> 여기도 계단. <laughs> 낮에 오면 너무 좋겠네.
I know sooner or later it will come.
아.
The day that I know I'm in love. Will it feel warm and dry like a kiss in July?
네. 됐어. 우린 이만큼만 먹자. 미국에서 나와가지고 처음 먹어, 파이브 가이즈. 과연 미국의 맛과 동일할 것인가? 와, two patty. 크기도 쉑쉑보다 크죠? 인심은 서부지. <laughs> 바닷가 인심이야. 통영이랑 똑같아. <laughs> 이게 쉑쉑은 동부, 막 뉴욕 이런 데서 나왔잖아. 인심이 짜, 야박해. 근데 이제 얘네는 바닷가 인심이야.
그러네.
<laughs>
그러네.
근데 이것까지 재현해 올 줄 몰랐다. 그 진짜 미국에 가면 이렇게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이렇게 퍼가거든? 여행의 마무리는 쉑쉑이군. 아니. <laughs>